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있는 차세대 에스 사백급 방공 시스템 개념은 단순한 군사장비의 개발을 넘어 국가 안보의 미래와 직결된 전략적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점점 더 고도화되는 미사일 위협과 스텔스 항공기, 극초음속 무기까지 등장하면서 한국 역시 자주적 방공 능력을 강화하기 위한 새로운 해법을 모색해왔습니다. 특히 한국형 S 사백 개념은 기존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여 다층 방공망 속에서 최상위 계층을 담당하는 시스템으로 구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패트리엇, 천궁, 그리고 사드 등 다층 방어망을 구축해왔지만 한반도의 복잡한 지정학적 환경과 주변국의 초음속 무기 개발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그 이상의 능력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이에 따라 방위사업청과 국내 방산기업들은 러시아 에스 사백과 유사한, 그러나 한국형 특성을 반영한 독자적 방공 시스템 개발을 구체적으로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장거리 요격 능력을 바탕으로 고고도에서 다가오는 탄도미사일과 스텔스 전투기를 동시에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는 첨단 기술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한국형 S 사백 개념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레이더 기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목표로 하는 체계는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를 중심으로 삼백육십 도 전방위 탐지 능력을 확보하며 동시에 수백 개의 목표물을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미사일의 발사체뿐만 아니라 스텔스 전투기나 드론 군집까지 감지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의 전술 데이터 처리 기술이 적용되어 다수의 위협이 동시에 발생하더라도 가장 효율적인 요격 순서를 자동으로 계산하여 전장 지휘관에게 제시할 수 있습니다. 요격 미사일 역시 차별화된 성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천궁투와 엘삼을 통해 중거리와 고고도 요격 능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차세대 에스 사백급 개념은 그 위에 추가적으로 배치될 초장거리 요격 미사일을 핵심으로 합니다. 이 미사일은 최대 사거리 사백 킬로미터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한반도 전역뿐 아니라 주변 해역까지 방어 범위에 포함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극초음속 요격 기술을 접목시켜 음속의 다섯 배 이상으로 접근하는 극초음속 무기를 요격할 수 있도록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휘 통제 체계 역시 완전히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에 맞추어 개발됩니다.
한국군은 이미 전자전, 위성정보, 드론 정찰 등 다양한 센서를 활용해 실시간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으며 차세대 방공 시스템은 이를 모두 통합하여 전장 상황을 단일 플랫폼에서 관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갖추어지면 단순히 방어에 국한되지 않고 공격적인 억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어 주변국에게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목표로 하는 한국형 S 사백 개념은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국내 방산 기술의 도약을 보여주는 상징적 프로젝트로 평가됩니다. 이 과정에서 국산 레이더, 고체 연료 로켓 엔진, 극저온 추적 센서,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전술 네트워크까지 다양한 첨단 기술이 동시에 발전하게 되며 이는 한국 방위산업의 국제 경쟁력을 크게 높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동시에 미국, 유럽 등 우방국과의 기술 협력, 그리고 독자적인 연구개발이 조화를 이루어 한국형 특화 방공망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한 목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한반도의 안보 환경은 늘 불확실성과 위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북한의 지속적인 미사일 실험, 중국과 러시아의 항공 전력 강화, 그리고 일본의 군사력 확대까지 주변 정세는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이 준비하는 S 사백급 차세대 방공 시스템은 단순히 한 나라의 방어를 넘어 동북아시아 안보 균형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카드가 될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실현된다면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방공 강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과제는 개발 속도를 지켜내고 예산과 기술적 난관을 효율적으로 극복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시스템이 실제 전장 환경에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지 검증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방산 성과를 고려했을 때 한국은 충분히 이 목표를 달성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의 하늘을 지키는 새로운 방패가 완성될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국방의 진화를 넘어 국민들에게 안정과 자부심을 선사하는 상징적 성과가 될 것입니다.